안녕하세요. 형사전문 김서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보이스피싱 현금 인출책에 가담한 저희 의뢰인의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보이스피싱에는 다양한 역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현금 수거책과 현금 인출책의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들 아시나요? 현금 수거책의 경우에는 피해자의 피해액을 직접 전달을 현금으로 받아서 무통장 입금을 시키거나 아니면 다른 현금 전달책에게 전달을 하는 그런 역할을 의미하고요. 이 사건과 같이 현금 인출책의 경우에는 통장에 들어있는 피해자분의 피해액을 피해자 명의의 체크카드를 건네받아서 에이티엠 기기에서 피해액을 현금으로 인출을 하고 그 인출한 현금을 또 다른 현금 전달책에게 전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사건 경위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가장이셨고 자녀가 다섯 명이에요. 어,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찾아 나섰다가 불행히도 이러한 현금 인출책에 가담이 되게 됐어요. 피해자가 무려 열세 명이고 피해 금액도 총액이 삼억 칠천만 원을 상회하는 좀 심각한 사안이었습니다. 검사가 징역 오 년을 일 심에서 구형을 하였고 일 심에서 징역 이 년 유월을 선고를 받았으며 피해자들의 배상명령 신청은 전부 각하되었습니다. 각하되었다는 것은 인용이 안 됐다, 즉 배상명령 신청이 불허되었다라는 의미예요. 이제 제 변론 보이, 포인트 말씀드릴게요. 어, 이분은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을 제가 이제 맡게 됐어요. 우선 피해자가 다양하고 각자의 관할지 경찰에 신고를 했기 때문에 사건이 전국에 나뉘어져서 흩어져 있었고 수사 시기도 전부 다양했기 때문에 사건을 한 곳에 모으는 이른바 병합에 이제 중점을 두었어요. 어, 수사 과정을 모니터링하면서 우선 병합을 하기 위해서 저는 노력을 하였고 결국에는 모두 열세 건의 사건을 한 법원으로 병합하는 데 성공을 해서 절차를 간소화하는 데 성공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피해자와 일부라도 합의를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형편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이제 형편에 맞게 피해자 두 분과 어렵게 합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피해자 모두와 합의를 할 수 없었던 사정이 있었기 때문에 저도 변론을 하면서 가장 이 부분이 안타깝더라고요. 이, 이 의뢰인의 경우에는 제가 그 구치소에 변론을 맡고 있는 다른 의뢰인을 변론하는 걸 보고 본인도 변론을 맡기고 싶다라고 연락이 와서 제가 변론을 맡게 되었어요.
어, 가장인 의뢰인이 구속되어 있다 보니까 아내와 다섯 명의 아이들이 생활비 조달에 어려움이 많았어요. 이런 상황에서 합의금 마련을 몹시 어려워했기 때문에 어, 저도 상당히 고민이 많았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안으로 기록 속에서 꼼꼼하게 의뢰인에게 유리한 정황을 모두 샅샅이 찾아내서 그것을 법원에 이제 의견서로 정리를 해서 양형 자료로 제출을 하였어요. 그 결과 이제 일 심에서 거-, 검사 구형의 절반이 이 년 육 개월 선고받았고, 피해자분들께서 이제 신청한 배상명령은 전부 각하, 즉 인용되지 않았습니다. 어, 보이스피싱이 참 문제가 심각한 그런 범죄임엔 너무 자명한데, 이게 보면은 정말 알면서 빠져드시는 분도 계시고, 어, 정말 아차하는 순간에 판단력을 잃으셔서 빠져드시는 분도 계세요. 어, 보이스피싱에 가담해서 고통을 받고 계신 분들은 저희 로펌의 조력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